오늘은 박물관으로 갑니다 터방머간 한번 잘라야겠어요 숙소 근처 전경입니다 한 컴퓨터. 간 로우 컴퓨터. 방울간 로우 컴퓨터. 어디 가도 이집트 관련된 유물이 많은데 이집트를 먼저 갔다 와서 보니까 감동이 없습니다. 솔직히. 드디어 한국감 국가입니다. 아, 나라별로 진짜 많은데 하루 만에 절대 볼 수가 없는 양이에요 보고 나왔는데 진짜 커 그래서 절대 하루 아침에는 다못볼 사이즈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오늘은 가볍게 보고 나왔습니다. 신짜품 박물관 보고 나가서 지금 런던 브릿지랑 시간되면 그린니치 전망대 갔다 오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. 건물들이 참 이쁜 것 같아. 오비 온다 길 나왔다는 길에 해리포터숍 있어서. 기가 음, 완료했습니다. 음, 박물관 무료 입장이어서 그렇게 큰 기대를 안 하고 왔는데 진짜 크더라고 그래서 이거는 진짜 하루 종일 봐도 모자랄 것 같아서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다시 한번 방문해서 하루 종일 봐야 될것 같아요. 어쨌든 어, 오늘 사실 축구에서 감기 걸릴 것 같아서 1고 뭐. 따뜻한 거 먹고 자야겠어. 드디어 여기서 햇빛을 보입니다 오늘 날씨 진짜 좋아요 저는 오늘 날씨가 좋아서 노팅힐 갔다가 하이드파크에 조금 앉아 있다가 버킹엄 궁전 한번 보고 오려고 나왔습니다 날씨가 좋아가지고 아 진짜 잉글랜드 와서 처음 이렇게 날씨 좋은 거 처음인 거 같아 그래서 왜 영국 사람들이 날씨만 좋으면은 다 공원같은데서 들어오는지 이해가 됩니다 진짜 이쁜데 사진은 안 담긴다 아, 근데 내가 좀 그런 건가 싶어 가지고. 아, 근데 뭐그어고 싶어 가지고. 아, 근어

I've right,

노팅일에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노팅일에 온 이유가 이거 보러 온 거여가지고 제가 멜로 영화 이런 건 진짜 안 보는데 이 영화는 한번 우연찮게 보게 됐는데 너무 재밌게 봐서 꼭 와보고 싶었어 이게 어떻게 손, 손흥민 머리죠? <laughs> 나에게서는 생각한 느낌으로 비비면 욱살 같은 걸 써서 좋았어요 가동 생각한 대로 예뻐